밖에 안 돼. 자, 갑니다. 위치로! 자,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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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자, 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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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도. 아, 날도 아니네, 날도 아니네. 십팔이네, 십팔. 십팔. 녹화 들어갑니다. 자, 오늘은 열이형 대리 일주일째, 어, 일당 확인하는 날이에요. 어제 훈민버님 부캐로 확인했었고, 이건 본캐입니다. 어저께 제가 실수가 있었죠. 근데 그거 보니까 그거 뭐 티티 삼카 해도 싼 것도 많이 뜨더라고. 티티 삼카, 티티 삼카 해도 오백 안 되는 것도 많아요. 그래서 뭐, 어, 그렇게 손해봤다고 하기는 조금, 어, 그런 상황이었어요. 자, 어쨌든 지금 열이형 대리 수익을 확인해 보자면 팔월 삼십일 날부터, 어, 오늘이 시월 십일, 오늘 시월 십일 육 주, 육 주째네, 육 주째. 딱 육 주째네요. 어, 이태린이 어서 와. 아, 이태린 왜 안 오나 했어. 또 정모 나와서 삐져서 이제 안 오는 줄 알았어. 아, 정모 때 좀 더 줄 걸 그랬나? <laughs> 자, 그래서 과연 오늘 얼마 벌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훈민버님 먼저, 어, 먹을게요. 아, 요즘 바빴어? 오케이. 이해합니다. 와줘서 고마워요. Thank you. 자, 남자는 고급이죠? 저는 고급만 뽑습니다. 고급. 일반은 안 먹어요. 어. 자, 준비 중, 준비 중. 어, 자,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아, 뭐야, 이거 실화야? 아, 쓰레기인데? 아. 야, 이거 뭐야? 이백오십, 이백. 티케이아이 열 명. 아, 쓰레기인데? 야, 그래도 이거 먹어야지, 뭐, 어떡해. 티케이아이에, 아, 혹시 모르니까 이거 먹자. 아, 이거 먹을게. 그 다음에, 어, 고급 뽑기. 삼백! 티티 오십, 티비 오십 명, 티티 삼백 명. 천사백 갔는데 만 올랐어, 오가. 티비 안 올랐으면 얼마요? 백. 아, 야, 이거 삼백 먹어야 되냐? 티티 삼백 먹어야 되냐? 삼백이 낫겠지? 도진아, 네 생각 어떠냐?
삼백이요.
삼백이 낫지. 이건 삼백 먹어야지. 이거 너무 꾸졌다, 야. 자, 아직 한 장, 마지막 한 장 남았죠. 마지막 한 장. 삼천육백? 아, 그럼 이득 아닙니까? 개이득인데? 개이득인데, 개이득? 자, 백, 백오십, 백. 뭐야, 이거 오버롤 팔십 이상 티티 다이아 선수팩 티비 오십. 와! 개망이네, 이거. 티비 오십 명 삼 강. 야, 이거 뭐가 좋냐? 티비 오십 명이 낫나?
티비 오십이 나을 것 같아요.
그치, 티비 오십이, 어, 호날두, 호돈, 아, 호돈씨는 없구나. 이거 호날두 있나?
호날두 있어요.
아, 개 짜증나네. 얘도 망했다, 망했어. 팔는 축하드려요. 아, 대박 잘 떴네. 부럽습니다. 나도 그렇게 떠야 되는데.
뭐 이거 다 별로네. 아, 요거 가볼게요. 요거 가볼게. 어. 근데 다 먹었죠? 어, 하나 더 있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아이씨. <laughs> 있는 줄 알았어. <laughs> 아이, 자식. 야, 약, 약, 약 올리고 있네. 열이형 컴퓨터 사 번 추천하고요. 에이에스 됩니다. <clears throat> 자, 됐고요. 자, 모두 받기 누르겠습니다. 아, 돈 먼저. 자, 지금 현재 보유한 비피가, 비피가 오삼팔 삼이삼이사. 자, 아이고, 여기 없어요. 오삼팔 삼이삼이사. 오천삼백만 비피 있네요, 지금. 열이형대리 알망대리랑 다르죠. <clears throat> 다르고요. 자, 제발 대박 뜨기를, 제발 대박 뜨기를, 대박 뜨기를, 대박 뜨기를. 어, 자, 비피는 계산 안 해도 됩니다. 비피는 계산 안 하셔도 되고. 삼백만짜리 아까 하나 먹었지? 어, 삼백만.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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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알망대리가 광고 엄청 하더라고, 그쵸? 어, 뭐 웬만한 비제이는 다 알망, 알망 광고야, 알망 광고. 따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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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사십팔만. 어, 나쁘지 않네, 사십팔만. 자, 알뜰하게 하나하나, 하나하나 알뜰하게 깔게요. 어, 천 원, 천 원짜리도 벌, 어, 육십만 비피 좋아. 천 원짜리도 버리지 않습니다. 티끌 모아 태산. 어, 방금 팔십만 비피였어. 야, 그리고 옛날처럼 비피는 계산 안 하니까 편하지?
편하네요.
어, 옛날에 비피 계산까지 계산해야 될 때는 엄청 힘들었었는데. 아, 오만 원 찔끔 주네요. 찔끔 줘. <clears throat> 십만 원 뜨는 거 아니야? <laughs> 역시 십만 원. 역시! 역시 뭐, 어, 역시 넥슨이야. 이런 넥슨. 만 원, 만 원? 만 오천 원. 아, 이런 카드 좀 없애줬으면 좋겠어. 저런 카드 왜 있는 겁니까? <clears throat> 좋아, 좋아. 레벨업 오만 원. 자, 다 됐죠? <clears throat> 자, 지금부터는 이제 계산해 주세요. 자, 지금부터 계산해 주시고, 어, 후진 거 먼저 까도록 하겠습니다. 후진 거.
자, 삼천 원, 아, 만 원, 만 원짜리 말고는 다 지워라. 만 원짜리 하나. 그 다음에 삼천 원, 아유, 쓰레기. 자, 이런 거 다 버립시다. 버리고. 여기서 또 은근히 또 잘 뜰 수도 있어. 자, 만 육천 원, 만 삼천 원, 만 천 원, 만 천 원, 만 원, 만 원, 팔천 원, 칠천 원, 아이씨, 짜증나. 삼만 육천 원, 이만 육천 원, 만 구천 원, 구천칠백 원, 팔천 원, 팔천 원, 칠천 원, 칠천 원. 아, 만 사천 원, 팔천 원, 아이씨. <laughs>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요거 한번 가볼까? <clears throat> 멀티클래스. 자, 멀티클래스 칠십 이상. 요런 데서 또 은근히 농협이 잘, 어, 농협 좋은 건 나올 수도 있더라고. 아, 안 나오네. 만 오천 원, 만 원, 팔천 원, 팔천 원, 팔천 원. 아이, 찌끄리. 농협 하나도 안 나왔잖아, 지금. 그쵸? <clears throat> 농협이 나와줘야지. 자, 아, 농협 안 나오네. 이만 사천 원, 만 원, 오천 원. 아, 이거 넥, 넥슨이 확률 좀 만졌냐? 뭐 이렇게 안 떠? 자, 이 클래스. 아, 라이브 클래스. 라이브 클래스 오백 강화선수팩. 팔만 원. 아, 여태까지 나온 것 중에 제일 비싸다. 팔만 원, 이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거의 다 까고 갑니다. 거의 다 까가. 자, 대부어 구만 팔천팔백 원. 아, 드디어 하나 나왔다. <laughs> 자, 칠만 원, 육만 팔천 원, 오만 천 원, 사만 사천 원, 만 육천 원. <clears throat> 이제 조금씩 올라가는 느낌 드네. 올라가는 느낌 들어. 자, 로번 팔만 원, 사만 육천 원, 구천 원, 구천 원, 삼천 원. 찌레기, 찌레기. 요런 것도 좋은 거 안 뜨죠, 요런 거. 자, 구천팔백 원, <laughs> 팔천사백 원. 아, 이거 뭐냐, 이거. 사람 겁나 민망하게 만드네. 겁나 민망하게 만들어. 조모 사만 육천 원, 사만 육천 원. 리피에, 리피에. 누군지 모르겠다. 이것도 후진 거네. 오버롤 팔십까지니까. 자, 이만 원, 만 팔천 원, 만 오천 원. 자, 라이브 클래스 오백. 아유, 씨, 라이브 클래스 오백이 몇 마리야. 자, 오만 천 원, 이만 원. 역시 쓰레기죠? 이름만 괜히 무슨 탑백이야, 씨. 어! 어! 돈다! 돈다! 아자르? 아, 어, 케빈 데브라이너야? 아니구나. 아구에로구나. 아, 아구에로 삼십일만 원. 여태까지 나온 것 중에 제일 좋다. 해설 소리 들리세요? 무슨 해설 소리 들려? <clears throat> 또차님 어서 오시고. 삼십일만 원. 여태까지 나온 것 중에 제일 좋아. 분위기 좋아. 올라가고 있어. 올라가고 있어. 자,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좋아, 좋아. 돈다, 돈다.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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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팔, 팔. 한국 팔 번 누구지? 자, 노정윤 삼십구만 원, 노정윤. 자, 노정윤 삼십구만 원, 어, 삼만 육천 원, 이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야, 노정윤이 잘 뜬 거네. <clears throat> 아니, 못 봤어. 티티 굴리트 축하해요. <clears throat> 완전 축하. 완전 축하하고. 자, 이제 티비 올 클래스. 이건 좋은 거 안 뜨겠죠? 빠가요꼬 구만 육천구백 원, 구육구. 자, 여기서부터 이제 갑니다. <clears throat> 자, 긴장해 주시고요. 추천과 즐겨찾기 up, 좋아요, 구독, 따봉, 어, 알람 부탁드립니다. 자, 티케이에이 열 명 지명 선수팩, 박지성, 홍명보, 차범근, 황선홍, 이영표, 유상철, 김명지. 아까 이거 이백 안 먹고 먹었죠? 이백 안 먹고 먹은 거. 자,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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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뜨, 뜨, 뜨. 아, 골키퍼네, 젠장. 아, 골키퍼 이훈재 아닙니까? 김병지? 김병지? 아, 이훈재네. <clears throat> 백팔십만 원 이훈재. 이백 먹을 걸. 아, 아까 백오십 안 먹었나? 이백 안 먹었나? 아, 이훈재. 이훈재면 내가 볼 때 꼴등인 것 같은데. 자, 두 번째, 어, 티비 선수팩. 음악 바꾸고. <clears throat> 자, 과연, 어, 호날두 있네, 여기. 호날두, 메시, 베일 있네. 삼 대장 있네. 요런 데서도 삼 대장 먹어줘야 예의지. 자, 마지막 꼴등이면 얼마지? 꼴등이면, 꼴등이면은 칠십칠만 원. 칠십칠만 원. 아우, 삼강도 백밖에 안 돼. 자, 갑니다. 위치로! 자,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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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자, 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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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도. 아, 날도 아니네, 날도 아니네. 십팔이네, 십팔. 십팔. 아, 제일 꽂은 거네. 아, 디에고 코스타. 아, 아까 제일 꾸진 게 백칠십이었잖아. 지금 또 백칠십 나네, 또 백칠십. 아, 나 왜 이렇게 재수가 없지? 아, 진짜 완전 왕재수네요. <clears throat> 아, 농협 다이아 강화 선수팩. 마지막 희망 남았고요. 자, 위치로! 자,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또 골키퍼야! 씨! 또 골키퍼야, 또 골키퍼! 아, 야신! 이백만 원. 아. 아. 아, 젠장 더럽게 안 뜨네. 토탈 얼마입니까? <clears throat> 칠백오십만 원?
네.
아, 진짜 못 먹었다. <clears throat> 야, 어저께 그 계정은 저기 뭐야? 어? 저거 버닝만 해도, 아, 천만 원 먹었는데. 자, 육, 일, 아, 칠백오십면 아까 비피 삼백 먹었지?
네.
그 어제 한글 버닝이랑 비슷하네. 아, 그러네. 어제 한글 비피랑 비슷하네. 자, 그럼 이번 주는 천사백칠십구만 원 벌었네요. 일주일에, 어, 천사백칠십구만 원. <clears throat> 뭐 좋다고 해야 될지 나쁘다고 해야 될지. 야, 이거 저기 뭐야, 넥슨이 좀 짜게 주는 느낌이 나는데. 버닝이 있는, 있는데 요거밖에 안 줘. 아. 자, 어쨌든 지금 재밌는 건 뭐냐면 열이형 대리 지금 육 주 수익이죠. 육 주. 육 주 수익이 구천이백이고요. 또 하나, <clears throat> 또 하나 뭐가 있냐면, 어, 아이템 포인트 있죠. 아이템 포인트. 제가 지금 조금, 어, <laughs> 실수로 빠져갖고 요거 아직 못 먹었어요. 요거 조만간 깝니다. 아이템 포인트 먹었으면은 지금 여기다가 저거 더했으면은 일억 넘었거든. 근데 어쨌든, 어, 아, 이게 포인트 캘린더 보면은 초창기에 여기 백팔십 분 쭉, 쭉 해야 되는데 백이십 분, 백이십, 백이십 분 막, 어, 백사십 분 좀 실수된 게 실수로 좀 만땅 못 채운 데 있어. 여기 곰, 곰돌이 있잖아, 곰돌이. 곰돌이에요, 곰돌이. 자, 어쨌든 뭐 열이형 대리 육 주 수익은 구천이백만 비피고요. 어, 다음 주 칠 주 버닝 이벤트 이제 끝난 날이죠. 칠 주짜리 버닝 이벤트. 그때, 어, 천사백 포인트 까서 최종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 열이형 대리 신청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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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열이형 점 컴. 믿을 수 있는 열이형 대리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Thank you very much.